쉴만한 물가로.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구원은 잃어버릴 수 있는가에 대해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된 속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신분적으로 완전하지만 상태적으로는 불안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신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적 상태가 좋고 나쁨에 관계없이 그 자녀의 신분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완전합니다. 육신의 부모와 자녀의 관계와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면 혈육 관계가 맺어집니다. 부모에게 잘할 때는 자녀이다가 잘못할 때는 남의 자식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피로 맺어진 관계 역시 상태에 따라 자녀된 신분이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런 점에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하반절에서 확신에 찬 어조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은 다른 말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부터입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십칠, 십팔 절입니다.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방금 읽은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단번에, 한 번이, 영원이란 단어들이 나옵니다. 이 단어들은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자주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이 방법으로는 죄를 온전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돌아서면 금방 죄를 또 짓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주시었습니다. 십자가는 구약 성소에서 번제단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자신의 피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가셨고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죄를 없애 주셨습니다. 이제는 구약에서처럼 자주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한 번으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구원이 불확실하고 온전하지 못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야 합니다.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그리스도의 몸을 십자가에서 단번에 들이심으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속죄하셨습니다. 한 번으로 영원히 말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용서해도 그 사람만 보면 또 생각나서 마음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상황만 생각하면 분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와 불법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로마서 육 장 십 절에서도 같은 맥락으로 증언하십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외에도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증거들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신자의 죄를 어떻게 처분하실까요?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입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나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미가서 칠 장 십구 절입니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이처럼 예수님의 속죄는 다시는 죄와 불법을 기억하지 않는 완전한 용서입니다. 그리스도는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를 지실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마음대로 죄를 지으면서 살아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은혜를 받은 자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더 이상 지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죄를 지을 때도 있겠지만 그때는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상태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박탈당하거나 구원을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성경 말씀에서 수도 없이 증거해 줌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우리 마음과 생각에 끊임없이 거짓과 의심을 심어줍니다. 그래도 그건 알겠는데 말씀은 어디까지나 말씀이고 실제는 그렇지 않잖아 라고요. 정말 그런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또다시 매달려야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한 번으로 족합니다. 그리스도의 피와 약속된 말씀, 그리고 내주하시는 성령님은 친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감정이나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태는 하루에도 수도 없이 바뀝니다. 믿을 게 못 됩니다. 구원의 방주 안에서는 불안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약속된 말씀, 성령의 인치심으로 구원을 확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에 맞게 영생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 얻기 원하시는 분이나 예수님에 대해 알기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서울전화 공이 삼천백사십일 국에 오천팔백오십삼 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쉴만한 물가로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